네, 제가 네이버페이를 결제를 해보겠습니다. 네, 오 번 버튼을 누르시고요. 간편결제 승인이 있습니다. 승인 버튼을 누르신 다음에요. 네, 네이버페이 이렇게 돼 있죠? 네, 큐알코드를 읽어주세요. 이렇게 갖다 대시고요. 쭉 위로. 네, 승인 됐죠? 일 번 버튼 누르시면 돼요. 영수증이 두 장이 출력이 됩니다. 이렇게 결제 완료 뜹니다. 결제 완료. 제가 취소를 한번 해보겠습니다. 네. 오 번 버튼 누르세요. 오 번 버튼 누르시고요. 이 번에 간편결제 취소, 일반 취소, 사 번에 카드. 네. 이렇게 하시고요. 네, 이렇게 쭉 위로 올리세요. 네, 승인됐죠? 네. 여기 보시면은, 네, 간편결제 취소해서 원권의 승인번호가 나옵니다. 원권의 승인번호는, 네, 네, 카드 금액 바로 밑에 승인번호 현대카드 이렇게 돼 있죠? 제가, 네, 승인번호를 눌러보겠습니다. 입력. 총금액이 천 원이니까 천 원. 네. 네이버 페이를 결제를 해보았습니다.